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 호박을 제가 오늘 한번 정밀하게 봤습니다. 여기 한 나무에서 두 개가 나고 또 저 나무는 뭐 한 개도 없나 이래 막 찾아보니까 찾아보니까 저 나무도 지금 한 개를 딱 달고 있네요. 지금 호박을 두 개 심었거든요. 호박이 한 개 천 원씩인가, 한 개, 한 개, 호박 한 개 천 원씩인가 그랬는데요. 자, 지금 호박이 두 덩어리가 지금 수박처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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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호박이 있습니다. 호박 지금 저는 가만히 놔두면 여기 같은 나무입니다. 이게 지금 요도 있습니다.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 이렇게 있는 거를 제가 지금 이 가지가 올라타고, 요 가지가 지금 올라, 요 지금 가지가 올라타고 있어요. 이게 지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 가지가 올라타고 있어요. 흠이 좀 졌습니다. 이게, 이게, 이게 지금 보니까 이제 호박 요 흠이 지금 졌어요. 밑에 줄이 오른편에 보면은 이게 호박 줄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 이걸 묶어 갖고 지금 일로 이렇게 선을 꺾어 잡아 갖고 이렇게 여기다 묶어 놨습니다. 이제 절로 더 못 가게, 뭐 흠은 좀 있어도 관계 없으니까 절로 못 가게 좀 해서 이게 지금 이 나무에서 이, 이, 이 호박, 이 호박이 있는 그 밑에 이제 구멍을 뚫었어요. 이 뿌리가 밖으로 나가도록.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흙이 좀 많이 없어서 그래 화분을 열어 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흙을 넣어서 이렇게 심고 밑에 구멍을 크게 뚫었어요. 밑으로 빠져, 이거 씨가, 어, 이거 <clears throat> 뿌리가 빠져나가도록. 예, 그래갖고 요거 지금 밑에 거름 같은 것도 많이 없고 이래가 여기 확 자라고 있고요. 호박이 깊어야 됩니다. 이 바닥이. 그래가 지금 여기 지금 한 덩어리 있습니다. 여기 한 이십오 센티미터, 요건 이십 센티미터 가로가 이런 이제 요 두 덩어리가 한 나무입니다. 이게 여기서 나고 있고, 그 다음에 아침에 제가 지금 야 이거 이상하다 싶어 막 뒤집으니까 어, 여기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하나 요 밑에 쪼매나게 지금 요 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안에 호박 발견했습니다. 호박이 지금 세 덩어리입니다. 예, 세 덩어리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요, 저, 요, 좀 발견이. 그 딴 데는 지금 없고 좀 복사한데 고다 딱 이들이 앉히네. 그러니까 밖에서는 안 하고. 예, 그래, 그래 다른 호박은 지금, 다른 호박은 지금, 예, 다른 호박은 지금 풀은 지금 이제 보인, 풀은 지금 보인 대로 뽑고 있습니다. 예, 뽑아서 그냥 옆에다가 자두나무, 이 자두나무다, 자두나무입니다. 자두나무 밑에다가 요 이제 얹어 놓고 이제 예, 해놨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건 오디나무, 예, 오디나무 어디 좀 다 땀 묻는가? 예, 다 땀 묻습니다. 아, 한 개 있네. 어디 한 개 열려 있습니다. 요 밑에. 예, 어디, 어디, 어디 한 개 열려 있습니다. 오디나무. 어디 오늘 풀로 이렇게 막 뜯어갖고 풀 같은 거 올려놓고, 이제 내년부터 이제 자두가 열릴란 건 모르겠고, 올해는 안 열린다더라고. 내년에는 거름을 좀 많이 좀 자두나무를, 오늘은 좀 호박 찍으려고 제가 자세히 보니까 호박이 좀 세덩거립니다. 예, 예. 그러니까 호박은 땅이 깊어야 됩니다. 오래 하면 이제 흙을 놓다가 흙이 없어요, 흙이. 산에서 계속 퍼왔는데, 지금 이거, 저, 이거 지금 딸기나무인데, 이, 이까지 지금 번져 나갔어요, 딸기가. 예, 자꾸 번져 나갑니다. 이 딸기가. 이까지 번져 왔어요, 이것들이. 예, 싸움, 호박하고 싸움이 벌어져 갖고, 호박하고 지금 전쟁이 벌어져가 지금, 예, 그 나고 있고, 지금 요 안에 도마도만 심어놨는데, 도마도는 새가 와서 다 쪼아 먹어갖고, 예, 있습니다. 지금 요것도 물론 따갖고, 이제 방 안에 갖다 놓으면 익더라고. 익으면 제가 이제 먹습니다. 예, 빨가, 빨가 안 해도 이제 분홍색으로 바뀌면 제가 그때 먹어줍니다. 예, 지금은, 저, 저는 이제 푹, 풋 때는 안 먹어. 예, 뭐, 이제, 좀 더, 요건 좀 더 크면 이제 따고, 예, 그래, 오늘 호박 지금 촬영합니다. 호박. 호박, 호박 촬영하려고 지금 호박은 이제 더 안 열리고, 예, 있으면 이거는 가만히 놔둘 겁니다. 예, 호박, 호박, 호박 찍습니다. 다른 거는 지금 아침 무궁화 찍었고, 예, 호박, 예, 했습니다. 호박, 예, 호박. 호박, 맛, 호박이 <laughs> 갈 데가 없어가 지금, 예, 더, 더, 지금 저, 옥상 방수해놨는데 혹시 피해가 될까 싶어갖고 조심조심 하고 있는데, 예, 호박이 지금, 예, 탐스럽게, 예, 지금 두 덩그리 한 덩그리 열렸습니다. 나무 두 나무 심었거든요. 예, 잎사귀 한번 따먹어 보니까 끄끄러워서 못 먹겠어요. 예, 그 생거 몇 번 먹어봤습니다. 그냥 생거로 먹어봤습니다. 예, 예, 요것으로서 호박 촬영, 예, 마치겠습니다. 호박 촬영. 예, 다음에 또 한번 효과 있으면 또 제가 호박입니다. 예, 두 덩그리 호박 촬영. 예, 수박 아닙니다. 호박입니다.